고양이의 웃는데 고양이가 안 해도 되지. 근데 고양이가 엄마 보고 싶었는데 엄마가 안 발레 엄마 눈동자 만지자, 눈동자 만지자. 근데 눈동자를 굴려 떼고 떼고 굴렸는데 이거 예예예예예 다 굴렸는데 근데 문을 공이 떼고 떼고 갔대요. 근데 공 뛰어 엄마 저 좋았어요. 코 자도 뽀장. 근데 엄마가 저 엄마 엄마 공인데 엄마가 나 따라 넌 매서 엄마가 코 담아줘. 아니야 하몽고 하리고 하고 하느니 할머니 코 다니까 동해 뭐다 그때도 만졌다. 이름이 끝.